안녕하십니까. 삼공팔공 위원장 후보 한종훈입니다. 오늘은 삼공팔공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의 꽃이라고 생각되는 이익공유형 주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감정평가를 하면 내 재산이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데 반해서 저를 포함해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보다 원초적인 문제인 재개발하면 좋은 건 아는데 내가 과연 입주할 수 있을까? 분담금을 얼마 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이익공유형 주택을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의 꽃이라고 표현했는데 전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왜 내 이익을 엘에이치와 나눠야 하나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제 생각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빌라에 사시는 많은 주민들과 만나 고충을 들으면서 저를 포함해 우리가 욕심을 조금 버리면 이 제도는 살기 좋은 우리 동네를 떠나지 않고 재정착할 수 있는 좋은 제도가 될 수 있겠다는 나름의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익공유형 주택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민들의 재정착 지원 방안의 하나로 정부에서 밝혀, 발표한 것이 이익공유형 주택입니다. 조합원 분양가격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분양하는 대신 오 년간 의무 거주 기간이 있습니다. 아파트를 매각할 때에는 엘에이치에 환매해야 하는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환매 시에는 엘에이치가 부담한 지분 비율만큼 이익을 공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이익 공유형을 하면 이억의 매매 차익이 날 경우에 이억의 오십 퍼센트인 일억을 엘에이치가 갖게 되고 팔십 대 이십의 비율로 이익 공유형을 하면 이억의 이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을 엘에이치가 갖게 되는 구조입니다. 공급 대상은 보상계획 공고일 당시 해당 지구 내 일 주택 소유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유관계는 조합원이 소유권을 전부 취득하고 별도의 임대료 등이 없으며 엘에이치에 환매하는 의무를 부기등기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십 년 내에 일 회에 한해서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친구들끼리 주택담보대출을 말, 말할 때 우스갯소리로 우리 집 안방은 국민은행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곤 하는데, 이 제도를 말하면 우리 집 안방은 엘에이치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차이점은 국민은행 거야 라고 할 경우에는 원리금을 내야 하지만 매매 차익은 온전히 내 몫인데 반하여 엘에이치 거야 라고 말할 때에는 원리금을 별도로 낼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매도 시 매매 차익이 발생할 경우에는 매매 차익을 엘에이치와 나눠야 합니다. 매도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도 나누게 되겠지만 그런 일은 없겠죠. 잠깐 옆길로 새면 상봉터미널에 분양한 상봉 더샵 퍼스트월드는 이십오 평형과 삼십삼 평형의 경우에는 구억 팔천만 원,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엘에이치 이 차 주민설명회 자료에 따르면 주민설명회 당시에는 법 개정 전이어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받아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우리 지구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반영하여 이십오 평형의 경우 일반 분양가를 칠억 칠천만 원 예상하였습니다. 이후 법이 개정돼서 우리 지구가 분양가 상한제가 해제되었기 때문에 상봉터미널의 상봉 더샵 퍼스트월드보다는 약간 낮은 수준인 구억 오천만 원 정도는 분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엘에이치가 발표한 우리의 조합원 분양가인 칠억 오천만 원보다 더 좋은 가격 조건으로 분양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주변에 천육백 세대의 모아타운이 있고 우리 지구 천백육십팔 세대, 바로 옆에 상봉역 역세권 칠백팔십일 세대, 이 정도면 우리 동네는 이미 놀라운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로주택 추진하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상봉 더샵 퍼스트월드의 분양으로 자기들의 일반 분양가를 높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더라고요. 상봉 더샵의 분양 성공이 우리에게는 좋은 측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엘에이치 주민설명회 자료에 따르면 다세대주택 대지면적 아홉 평을 예시로 들면서 평균 사억 천만 원을 추정하였습니다만, 저는 아홉 평이 안 되는 빌라 또는 빌라를 대출을 껴서 매수한 분을 가정하여 감정평가로 삼억 오천만 원을 받는 경우를 예시로 들어봤습니다.
이익공유형으로 이십오 평형을 매수하려면 칠억 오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 오십으로 이익공유형을 선택하면 분양가의 이분의 일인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런데 저는 이천오백만 원이 부족합니다. 이천오백만 원을 금리 사 점 오 퍼센트로 삼 년 원리금 균등 분할로 대출을 받으면 월 약 칠십사만 원을 삼 년간 납입해야 이천오백만 원의 대출금을 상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해 보면 사 인 가족 도시근로자 월 가계지출 오백사십칠만 원에 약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 되므로 가계에 아주 큰 부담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만일 이익공유형이 아닌 조합원 분양을 받으면 사억 원을 이십 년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월 이백오십삼만 원씩 납입해야 하고 월 평균 가계지출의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므로 가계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우리가 미래의 매매 차익에 대해 욕심을 조금 버리고 이익공유형을 선택하면 대출 원리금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월 소득 대비 안정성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돈 여유가 조금 있는 분들은 자기 지분을 오십 퍼센트가 아닌 팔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익공유형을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점 몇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째, 의무적으로 오 년간 거주해야 합니다. 둘째, 매도는 엘에이치에 해야 합니다. 어떤 가격으로 엘에이치에 판매하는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아파트는 그래도 시세가 명확해서 엘에이치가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매수하지는 못할 겁니다. 엘에이치의 주민설명회에서는 이익공유형을 백십칠 호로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약 한 달간 주민들과 상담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 주민들의 재정착을 위해서는 이보다 두 배인 이백삼십사 호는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추후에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정확히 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은 이십오 평형만을 고려하고 있는데 십구 평형의 경우에도 이익공유형을 도입하는 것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우리 주민들의 우리 동네 재정착이 많아질 것입니다. 만일 이익공유형으로 조합원의 수요가 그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익공유형 일반 분양으로 넘겨서 분양하는 방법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익공유형을 늘리는 대신 공공임대수를 축소하는 방향으로 추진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공공임대를 짓게 되면 평당 건축비 약 삼백만 원 정도 손해를 보면서 엘에이치에 넘겨야 하는데, 이익공유형 또한 서민들을 위한 주거 안정 정책이므로 공공임대를 줄이고 이익공유형을 늘리자고 주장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주민들에게 이익이 되기도 하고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좋은 정책이라는 것을 주장해야 합니다. 첫째, 분담금 마련이 어려운 주민 입장에서는 우리 동네에 재정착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정부 입장에서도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좋은 정책입니다. 둘째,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구청, 서울시 및 국토부 등에 제안하고 그 대가로 정부의 지원으로 훌륭한 생활 에스오씨 시설을 유치하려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이를 통해 혜택받지 못한 삼 종 지역의 용적률을 높이는 명분을 얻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주민 재정착을 위해 이익공유형 주택수를 선제적으로 늘리겠다는 것이고, 이를 통해 생활 에스오씨를 위한 정부의 지원을 받고 혜택받지 못한 전체 면적의 구 점 삼 퍼센트인 삼 종 지역의 용적률 상향의 명분을 얻게, 얻어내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저의 계획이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서울시나 엘에이치가 하자고 하는 대로 끌려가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들의 위원장 선거가 끝나서 주민대표가 선출되면 곧 사전기획협의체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 사전기획협의체에서 공공임대, 이익공유형 주택수가 결정될 뿐만 아니라 용적률이 확정됩니다. 용적률을 높일 수 있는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기회이자 너무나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사전기획협의체에서 우리는 선제적으로 이익공유형 확대를 통한 공공기여를 제안함으로써 용적률 상향을 위한 정당성을 확보하고 서울시로부터 이를 얻어내야 합니다. 물론 쉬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합원들이 힘을 합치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